라울 히메네즈 빠져나왔습니다. 앞쪽으로 황희찬 쪽이에요.
오, 침투했어요. 여기서 아, 들어가!
황희찬! 그리고 보내줍니다.
뛰어요. 황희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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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희찬!
황희찬 시공합니다. 황희찬!
자, 최성배 사이드 태클 정상빈, 정상빈, 골!
자, 황빈 투톱 갑니다. 패배했을 때 책임은 반반 오 대 오로 나누는 거야. 너네랑 나랑. 자, 이거 커트하고 볼리가. 그렇지! 마무리! 희찬아! 그렇지! <laughs> 야! 야, 트링카 어시스트 좋았고 지금 이 분 만에 첫 골 나왔어요. 아, 나 이거 다시 보기 빠르게 좀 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이번 경기만 참아줘. 야, 이거 희찬이 off the ball 너무 좋은데? 야, 경기력 안정적이다. 상대팀 공격 시도도 사실 거의 못하고 있다고 봐야 되고, 계속 우리 팀 공격 하이라이트 나오고 황희찬 뒷공간 계속 노려요. 야, 네베스, 무티뉴, 투볼란치 든든하다. 상빈아! 오, 돌파! <laughs> 슈팅이 서운해. <laughs> 한국 축구 선수들의 고질병, 마무리. 한 명만 있어도 그 부분이 굉장히 두드러지는데 두 명이 전방에 있기 때문에 첫 골을 넣고 난 이후에는 좀 그런 단점들이 부각이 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는데, 자, 또 뚫었어요? 또 뚫었어요! 오! <laughs> 자, 희찬이 활용법 참고하시고요. 트링캉 또 뚫렸어요? 상빈이가 좀, 그렇지! 상빈이가 주고 들어가고, 그렇지! 어시스트! 어시스트! 우와! 뭐 적응 중인 거라고 생각하자. 또 뚫렸다. 와, 뭐 이렇게 쉬워, 골 넣는 게. 니아카테 어시스트 기록했고, 어빌 올려주자고. 야, 상빈이 들어갔다! 이거 됐다! 아우, 안 돼. 희찬이! 아우! <laughs> 자, 상빈이 칠 점 오. 첫 선발 경기인데 원정에서 칠 점 오면, 자, 실바 들어간다. 마무리. 그렇지! <laughs> 아, 처음 두 경기는 진짜 그냥 전술 적응 경기라고 보면 될 것 같다, 얘들아. 야, 또 싸가 또 다 막아주고요. 오케이. 어, 너무 잘하는데? 중간 성적 좀 보여드리자면 울버햄튼 다섯 경기 십 점으로 삼 위에요, 여러분들. 야, 근데 이제 저 카라바오컵이 문제인데 이거 그냥 서브 돌리는 게 맞지?
어, 그리고 이제 상빈이가 뛰니까 이 경기를 넘기기는 좀 그렇잖아? 포덴스가 개똥을 싸고 있고 공미에서. 나이스 패스. 실바. 쌍민이, 쌍민이 비었다. 마무리! 그렇지! <laughs> 쌍민이 첫 골! 전술이 좋네. <laughs> 전술이 좋다. 네투가 돌아오기는 했는데 하, 이거 또 부상당하면 어떡하지? 일단 상빈이 선발 갈까요? 네투가 또 부상당하면 안 되니까 음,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가자. 상빈이 육 점 구, 희찬이 육 점 칠. 야, 근데 팰리스 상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오십삼 분. 상빈이 잡나? 잡았다! 오, 잡았어! 마무리가! 우와! <laughs> 우와! 리그 데뷔골! 아, 나 이거 또 까먹었어. 얘들아, 미안해. <laughs> 다시 보기 하이라이트 자꾸 까먹네. 야, 근데 상빈이 미쳤다. 야, 지금 저기 요아킴 아너센이 상빈이 뒷공간 뚫는 거에 정신을 못 차려. 오, 희찬이? 과연? 오! <laughs> 이렇게 교체하겠습니다. 그렇지. 네베스 이런 거 안 놓치고요. 어, 먹혔어? 아, 그래 구십삼 분? 일 분 남았네. 괜춘. 야, 우리 팀은 홈보다 원정에서 더 잘하는 것 같아. <laughs> 그렇지 않아? 다섯 경기 연속 무패예요. 첫 경기 에버튼과의 원정에서 패배한 이후로 되게 좋습니다, 지금. 근데 아직 우리가 강팀이랑 한 경기도 안 했어. 와, 파비오 이십팔 분당 한 골 넣고 있습니다. <laughs> 미쳤네. 자, 맨유가 아스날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근데 아싸리 어차피 맨유는 그냥 계속 쭉 올라가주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맨유, 리버풀 같은 팀들이 아스날, 맨시티, 첼시 만났을 때 계속 이겨야 되고, 얘네 뭐해? 야, 첼시 뭐하냐? 여러분 뭐하세요? <laughs> 뭐하세요 저기 일 승 삼 무 사 패하고 계시네요. 이러면 있잖아, 첼시를 빨리 만나는 게 좋아. 왜냐면 투헬 잘리면 첼시 전술 바뀌면서 상대하기 되게 까다로워지거든요. 그러니까 투헬 있을 때 첼시 만나는 게 좋습니다. 자, 뭐 다행히 세메도 복귀했습니다. 웨스트햄 하기 전에 복귀를 했고, 왼쪽에 그래도 상빈이 대신 네투가, 어, 선발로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네투 못하면 빠르게 빼주고 상빈이 넣으면 되지. 오케이. 자, 이렇게 가도록 합시다. 오늘 마지막 경기예요.
수체 크랄. 어? 라이스 서브? 일단 뭐 경기력은 괜찮습니다. 지금 웨스트햄 원정 왔는데 이 정도면은 안티풋볼 잘 실행 중이죠? <laughs> 웨스트햄 슈팅 하나. <laughs> 좋습니다. 네트랑 황희찬 활약 좋고요. 세메도 육 점 사, 육 점 오. 아무래도 복-, 부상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자, 수책, 수책. 조우마도 체력 많이 떨어졌어요. 이러면 후반 우리 노려볼 수 있겠다. 자, 원정에서는 이렇게 하이라이트 없는 게 정상입니다. 우리 안티풋볼이기 때문에 어, 서로 하이라이트 안 나오는 게 맞아요. 자, 당황하지 마시고요. 아, 웨스트햄 이제 슈팅 늘어난다. 세트피스! 볼리! 아우, 아까워. 자, 마무리하고 들어가자. 마무리하고 들어가자. 네투? 아, 네투랑 희찬이는 아직 합이 안 맞네. 야, 이러면 또 상빈이 넣어야 되나? 희찬이 잘하고 있거든요. 네투! 마무리! 아! 뭐해? 야, 이걸 못 넣나? 어! 막아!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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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상빈이 들어가. 상빈이 들어가. 자, 이제 조우마랑 수칙 체력 없거든요? 슬슬 이제, 어, 주도권 갖고 올 때가 됐어. 내가 봤을 때. 세메도 활약 조금 아쉬운데 일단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자, 빌드업 괜찮고요. 상빈이. 그렇지! 희찬아! 그렇지! <laughs> 어, 이거 상빈이를 진짜 선발로 써야 되는 건가? 야, 우리 코리안 듀오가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계속 압박하고 있는 울버햄튼. 지금 웨스트햄이 선수들이 체력이 없어요. 희찬이! 그렇지! 나이스 패스. 상빈아! 와, 슈팅까지 좋았다. 와, 상빈이 활약 미쳤는데 진짜? 어떡하지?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와, 울버햄튼이 웨스트햄 원정에서 이 대 영 승리 가져왔습니다. 자, 일곱 경기 승점 십육 점. 우리가 일정이 첼시랑 얘네 언제 만나나요? 첼시가 아, 좀 많이 남았네. 이때까지 안 잘릴까, 투헬? 이 정도까지는 안 잘리겠죠? 아마 다음 라이브 때 첼시 만나면서 하지 않을까. 와, 토트넘 아스날 싹 붙어있네. 아, 뭐야 이거 경기 일정. 야, 뭐야. <laughs> 토트넘 아스날, 맨시티, 맨유, 리버풀?